임영웅이 노래 이제 나만 믿어요의 피아노 버전 뮤직비디오를 공개했다. 이제 나만 믿어요의 새 뮤직비디오 공개 이후 네티즌들의 다양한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지난 7일 오후 임영웅 소속사가 운영 중인 공식 유튜브 채널 임영웅에는 이제 나만 믿어요 피아노 버전 뮤직비디오가 게재됐다. 공개된 이제 나만 믿어요 피아노 버전 영상 속 임영웅은 폐공장에서 피아노를 치며 노래에 심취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번 피아노 버전 이제 나만 믿어요 뮤직비디오 역시 커피 광고와 같은 영상이다. 임영웅의 이제 나만 믿어요 피아노 버전 공개 이후 네티즌들은 콘서트 첫날 선물을 주네요. 못 가는 아쉬움을 이제 나만 믿어요. 영웅님 MV 들으니 감동 만배예요. 역시 감성장인 늘 들어도 또 듣고 싶은 목소리 어쩜 이렇게 고급지고 멋진 목소리를 소유하고 있는지 너무너무 감동입니다. 듣고 또 들어도 좋은 노래 누구에게나 인생곡이 될 듯. 피아노 선율과 영웅님의 진심 어린 목소리가 오늘따라 큰 위로가 됩니다. 그동안 모든 노래들이 좋았고 모든 순간들이 아름다웠어요. 이제는 그저 보는 것만으로도 듣는 것만으로도 괜스레 행복해져요. 사랑합니다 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다. 노래 이제 나만 믿어요는 조영수 작곡가와 김이나 작사가의 합작으로 탄생했다. 임영웅은 TV조선 미스터트롯 우승자가 되며 신곡 이제 나만 믿어요를 발표하게 됐다. 이제 나만 믿어요는 발표 이후 국내 트로트 차트 최상위권에 이름을 올리는 등 뜨거운 사랑을 받았다. 또한 임영웅의 팬들은 이제 나만 믿어요 새 뮤직비디오 공개 이후 신곡에 대한 기대와 관심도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다. 임영웅은 한 라디오 출연 당시 신곡을 두 곡 정도로 생각하고 있다. 원래 제가 하던 감성 그대로의 곡과 조심 신나는 노래 한 곡, 두 가지 느낌으로라고 말하며 신곡에 대해 언급하기도 했었다. 미스터트롯 임영웅은 현재 콘서트를 진행 중이다. 임영웅을 비롯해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정동원 등이 출연하는 미스터트롯 콘서트는 서울을 시작으로 다양한 지역에서도 개최될 예정이다. 미스터트롯 콘서트 임영웅 반짝이는 눈 보니 울컥 1주차 공연 무사히 종료. 미스터트롯 진 임영웅을 비롯해 영탁, 이찬원, 김호중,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 톱세븐과 많은 트롯맨들이 오랜 기다림 끝에 팬들을 만났다.
지난 7일 개막한 TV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 대국민 감사 콘서트가 9일까지 서울올림픽공원 체조경기장에서 1주차 5회 공연을 진행했다. 이번 콘서트에서는 미스터트롯의 톱7 임영웅, 영탁, 이찬원, 김호중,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를 비롯해 김경민, 신인선, 김수찬, 황윤성, 강태관, 류지광, 나태주, 고재근, 노지훈, 이대원, 김중연, 남승민이 출연해 매회 5,000명의 관객을 만났다. 먼저 톱세븐의 날 보러 와요, 영일만 친구를 시작으로 진 임영웅의 바램 보라빛 엽서, 선영탁의 추억으로 가는 당신, 미 이찬원의 진또배기 무대를 연달아 선보이며 공연 시작을 알렸다. 이어 정동원, 김희재, 김호중, 장민호의 솔로 무대가 펼쳐졌다. 정동원은 이날 공연을 위해 대지의 항구 이별의 부산 정거장 색소폰 메들리를 준비했으며 감미로운 연주를 마치고 여백을 열창하며 팬심을 자극했다. 가장 먼저 관객들과 소통에 나선 정동원은 큰 무대에서 많은 분들을 만나는 게 처음인데 떨리지만 여러분들을 만나 기쁘다며 끝까지 재미있게 봐주시길 바란다. 답답하시더라도 마스크는 끝까지 쓰고 계셔야 한다고 당부했다. 또한 회차별로 다양한 조합의 듀엣 무대도 펼쳐졌다. 지난 7일 1회 공연에서는 김희재와 강태관의 나만의 여인, 이찬원과 나태주의 남자다인, 김호중과 류지광의 다시 한 번만 무대가 펼쳐져 관객들의 뜨거운 호응을 얻었다. 미스터트롯 콘서트에서만 다시 볼 수 있었던 팀미션 유닛의 무대도 이어졌다. 영탁, 김수찬, 남승민은 사형제 팀으로 무대에 올라 부초 같은 인생뿐이고를 부르며 넘치는 흥을 발산했다. 김호중, 이찬원, 정동원, 고재근은 패밀리가 떴다 팀으로 등장해 청춘 고장난 벽시계 젊은 그대 희망가로 화려한 무대를 장식했다. 이어 김희재, 나태주, 신인선, 이대원의 사랑과 정열팀은 빌리버 사랑아 오빠만 믿어로 색다른 매력을 발산했다. 임영웅, 강태관, 황윤성, 류지광의 뽕다발팀은 10분 내로 곤드레 만드레 한오백년 멋진 인생을 열창하며 분위기를 더욱 고조시켰다. 특히 이번 공연에서는 톱세븐과의 스몰 토크로 팬들에게 선물 같은 시간을 선사했다. 톱세븐은 각 연령대별로 관객들의 박수를 이끌어내며 한 가족 같은 단란함을 과시했다. 이찬원이 여기 계신 관객분들도 가족들 같다고 하자 임영웅은 저희 톱세븐은 앞으로도 가족처럼 잘 지낼 테니까 여러분도 가족처럼 응원해달라고 말했다. 김희재는 처음으로 미스터트롯 콘서트를 진행했으니 이 순간을 사진으로 남기고 싶다며 관객들과 새로운 추억을 쌓았다. 일편단심 민들레야 무대를 마친 임영웅은 여러분 보고 싶었다. 오늘을 기다렸다며 여러분들의 반짝이는 눈을 보니까 뭔가 울컥한다. 더 많은 무대에서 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그러면 무엇보다 건강이 중요하다고 언급했다. 이어 임영웅은 마스크 착용, 좌석 간 거리두기, 손소독제 사용을 강조했다. 이날 고맙소를 부른 김호중 역시 이제부터 박수를 열심히 치면서 무대를 즐겨주시길 바란다고 덧붙였다. 지난 7일 시작을 알린 미스터트롯 콘서트는 관할구청과 공연장, 출연진, 스태프들과의 협의하에 코로나19 방역을 더욱 강화하고 플로어석은 한자리 띄어앉기, 1층과 2층은 두 자리 띄어앉기로 전체적인 관람객 수를 줄였다. 여기에 기존 오후 2시와 7시였던 공연 시간을 오후 1시와 7시 30분으로 변경해 각 회차의 관객이 겹치는 동선을 최소화했다. 공연장 소독 작업, 체온 측정 모니터링, 마스크 착용, 문진표 작성, 손소독제 비치 등 철저히 방역 지침을 준수하며 안전한 공연을 이어갈 계획이다. 미스터트롯 콘서트는 오는 14일부터 2주차 공연을 이어간다.